대덕전자 문의 주신 분이 계셔서 자 보니까 매수가는 21,900원입니다. 900주를 매수하셨다고 하고요. 삼성전자가 10만 원을 돌파할 것 같다고 했던 때 그때 매수를 했는데 사자마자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. 매도를 못했는데 어찌해야 할까요? 너무 절박합니다. 보유해야 할지 눈물을 머금고 매도해야 할지 도움이 또 많이 필요하세요. 김도현 자문형님, 대덕전자는 이분도 지금 엄청 보고 계실 텐데 어떤 의견 주실지 저도 궁금해지네요.
네, 저는 대덕전자는 보유 의견 먼저 드리겠습니다.
아, 보유로 보셨어요?
네, 대신 좀 길게 좀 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 PCB, 즉 인쇄회로 기판을 만드는 기업입니다. 최근 이 주가가 빠진 이유가 좀 실적이 좀 안 나와주고 있고, 그리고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주가가 많이 빠졌다 보니까 같이 좀 커플링된 경향이 있습니다. 물론 지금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바로 주가 상승이 좀 나오기는 어렵고 시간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좀 손절을 고민을 해야 될 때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내년에 인공지능 가속기 쪽이 좀 기판 공급이 되면서 매출 확대가 되면은 주가는 충분히 반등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저는 이 대덕전자는 좀 추매는 좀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매수가가 높으시니까 15,000원 이하에서 꾸준히 모아가시는 것을 좀 권해드리고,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던 만큼 일단 매수가 이상 오면은 전량 정리해서 현금을 확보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손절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손절을 하면 마음은 편할 수 있습니다. 알터니가 빠지면서 마음은 편할 수도 있지만 사실 지금 가격에 매도를 한다는 것은 저는 최저가에 매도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사실 더 좋은 투자처가 보이지 않는다면은 시간 투자를 하시면서 추매를 하시고 매수가 이상이 오기까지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.
네.